네.
나 지금 방송 중. 네, 안녕하십니까, 강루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진짜 진심 오랜만에 방송을 찍게 됐는데,
어디 방송 어디?
유튜브 방송 진짜 오랜만에 찍어.
아니.
오랜만에 방송을 찍게 됐는데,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방송 찍는 기념으로 카운터스트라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0초 후에 폭탄 터진다.
콜.
아, 제 친구
야, 우리 멀티 하고 싶지?
멀티하고 있는데 지금 친구랑 나중에 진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널 찾아서 죽일 거야. 나 지금 무기가 좀 좋거든. 에이, 니. 아, 에이, 왜 도망가? 걸려서.
너 내 뒤 없는데?
나 죽음. 사망.
진심? 응, 띵.
나 니 보고 있어, 니.
응.
니가 이겼어. 아, 진짜, 나 졌다.
니 안 죽었다고 떴는데.
나 죽었어, 근데.
그래?
애들 몰라.
빠세, 오, 빠세, 오, 빠세, 빠세, 이게 1년만?
애들 몰라. 저기 있다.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죽일 거야!
아파, 아파.
니 어떤 애한테 죽고 싶냐?
여기 왜 닉네임이 안 뜨지? 우리 팀만 떠, 닉네임.
너 지금 어디 있어?
닉네임 쳤다.
오케이.
아, 쳤다.
내가 좀 잘해.
나 무기가 없으니까.
니 무기 없어?
나 무기 없이 지금까지 권총으로 싸웠었던 거야.
야, 나 그냥 칼로 싸울래. 칼이 더 나은 것 같아.
니 질걸?
나 후라이 될 것 같아. 아.
<laughs>
나 너 죽일 거야. 너 죽일 거야. 지금 폭탄 아니지?
아, 나 니가 죽였지. 폭탄 설치하지 마라. 아, 진짜 맞아, 폭탄은.
폭탄 아니야, 이거. 폭탄판 아니야.
진짜? 나 나간다.
<laughs> 왜? 왜 나가?
나 죽었어.
네가 나간 후에 바로 죽었어. 자, 나갑시다. 멀티하자. 다시.
폭탄 좀 할래?
헐. 어디로 들어와? 어떻게 들어가? 이거 아까 해줬잖아.
아, 방. 왜 폭탄전이 안 뜨냐? 왜 폭탄전이 안 뜨냐? 됐어.
나 니 팀 했어.
진짜? 너 보인다, 너 보인다. 너 보인다.
나 니 안 보여. 니 설마 나 죽이는 거 아니지?
우리 같은 팀이야.
아, 진심? 야. 좀 검으로 칼로 좀 마셔볼래?
샷건을 마세요. 샷건을 마세요.
나 다 샀어, 무기.
야, 근데 폭탄전 어떻게 해?
아. 어?
폭탄전 어떻게 해?
몰라. 응, 저절로 돼.
폭탄으로 죽였어.
아, 나 죽었어. 진. 나 다시 살아났는데? 나 무기 버렸다.
어떻게 보여, 무기?
난 너를 움직이고 너를 마신다. 몸이 떨려와 계속 그리. 니를 보아라.
난 너를 맛보고 너를 마신다.
너가. 난 샷건을 먹었다네. 근데 샷건이 쓰레기였지. 이 녀석.
나 샷건이야, 너랑 똑같아. 총알이 다 떨어져. 여기서 총알이 다 나.
이 판 끝나고 방송 종료. 빠세오, 빠세오, 빠레, 빠레, 빠레오, 빠세오, 빠세오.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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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니 소라지?
응.
소라님가? 카운터스트라이크 멀티. 이때를 기다렸지. 나 좀 렉이 심해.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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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지금 그럴 때가, 오.
난 니를 죽이겠다, 방금. 그치? 너 죽었지?
안 죽었는데?
그래? 너 아니었구나.
여기에서 닉네임이 안 떠.
진짜?
오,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아, 진짜 얘 너무 진짜 너무하다.
오케이, 다 죽였어. 야, 근데 애들이 계속 살아나는 것 같아.
원래 한 번 더 부활해.
그래?
어. 어이, 야, 난데?
어째?
나 죽었어?
진짜? 응.
샷건 뿌리고 죽었어, 나?
응. 니 죽었네. 지금. 나 구경해.
아, 나한테 할까?
아, 빅매치 짱 재밌더라, 근데, 이거.
아, 진짜.
무술 짱 잘해.
에, 내가 도티 방송을 봤어.
응.
막, 잠들이, 어, 어, 잠들이 뿌아한테 바보라고 했거든?
응.
근데 뭐라고? 이랬고, 뿌아가 잠들이한테 뭐라고? 이랬고, 태경이 누나 바보야? 해서, 아니, 컸던 돼지야. 해서, 왜 나한테만 그런 심한 말해? 이랬다?
아, 진짜?
어. 보여줘, 지금?
아니.
학교 갔는데 나 퇴장할 거야.
아니, 퇴장함?
어.
아.
떴지, 방금.
어, 지금 방금 떴어. 나중에 진실을 말할까? 어? 말하지 마?
응.
근데 댓글에 올려면. 말해?
응.
그래.
아니, 제 인기 없어.
나 지금 구독자 한 명 올렸어.
네 구독자 몇 명?
9명.
네 지금 강루 그거 갤포 때 찍은 거
응.
그거는 그거라며? 구독자 100 몇 명?
무슨 소리야? 나 그냥 여기서 나갈래. 그래서 이 녹화 마칠래.